죽여 그냥. 마명 막으면서 귀마로 원앙마를 한번 공략해 볼게요. 일단 첫 수는 진마쪽 졸려는 게 정수입니다. 진출. 요즘 대세 우원앙마 장기인가요? 자, 귀일상까지 진출. 중앙병을 열겠죠. 오므리은 장기는 이건 뭐야? 양귀상 장기를 둔다라는 뜻인가요? 야, 그러네. 양귀상을 후수로 둔다라는 것은 저희들 세계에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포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말을 달라고 하면은 궁중마로 가거나 마가 궁중마를 선택했는데 좋아요. 일리 있습니다. 어떻게 공략할까요? 좋아, 일단은 귀마까지 진출. 궁중마라 이건데, 야, 이분 장기 특이하네. 궁중마의 중포? 형태가 안 좋으니까 일단은 좌측포를 활용해 볼게요. 좌측포를 활용할 건데 양포를 일단은 궁성에 넣고 공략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막 날라다니시네. 양포 궁성에 넣고 넘어와서 차를 쫓겠다란 뜻. 날라다닌다 이건데, 아, 나도 날라다닐 수 있어. 죽여 그냥. 마명 막으면서 마포대 하면서 면포 공략. 지켜주면 열어야지. 열어도 되고 상위병을 치고 들어가도 됩니다. 일단 뭐 선택 구간. 그런데 일단은 쓰는 게 좋아 보이네요. 공짜니까 포가. 포를 안 죽이려면 이렇게 우변으로 넘겨서 같이 차를 걸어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좋지 않죠. 자, 포 하나는 죽었습니다. 아, 이건 먼저 잡지? 장군, 장군. 궁이 틀어야 됩니다. 살을 닫으면 그때 상위 병을 때리거든요. 그렇죠. 궁을 틀어줘야 되고. 자, 이거 애누리가 없지. 돌진. 왼쪽이 약, 이게 형태가 이상하잖아요. 다음 수에 이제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게, 아, 궁중포로는 장군 수가 있네. 돌아줍니다. 좌측으로 쭉 스텝을 밟아줘요. 바닥 가면은 상이 죽죠. 2성가도 좋죠. 3성가도 좋죠. 다 좋아. 1, 2, 3. 1, 2, 3번 다 좋아요. 자, 이 내리면서 다리가 끊겼으니까 이제는 넘겨서 쫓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는 사가 올라와 있을 땐 넘기면 이게 궁중포 되면서 선장군 맞기 때문에 그때 안 넘겼거든요. 이렇게 말을 위협하고 마가 이탈하면 그때 차가 한 칸 들어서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차가 뭐 내려서서 포를 달라고 해도 돼요. 이건 선택사항.
잡아야지. 양귀상은 선수로 두어도 별로 좋은 포진이 아니에요. 그런데 후수로 둔다라는 것은, 이런 후수로 두시는 분들이 있으면 하루빨리 포진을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장을 쳐서 궁이 올라와서 포가 못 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뭐야? 야금야금 하나씩 하나씩. 이런 상태 오면 기권 나올 확률 매우 높죠. 한 10점 차 나는데 포까지 죽으니까 차리면 괜찮아요. 근데 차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뭐 선수로, 그래요, 좋아요. 선수로 한번 두어보세요. 후수로 양귀상 실패하셨는데 선수도 과연 양귀상을 두실지 한번 확인. 진출, 면포. 아, 그러네. 이분 양귀상 전문이신가 보다. 이건 뭐 애누리가 없어요. 이러면은 마가 나와야 됩니다. 안 나오면 쉬우니까 무조건 나와줘야 되고, 중앙병을 열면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하나 붙이겠죠. 양귀상 두시는 분이니까. 자, 차길 확보. 진출. 똑같아요. 후수로 선수 양귀상을 만나도 일단은 차가 나가서 상대가 이거 김을 빨리 못하게 빨리 이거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 자, 일단 두 칸. 상 나온다라는 거네. 두 칸이 아니지. 이렇게 와야지. 나와도 자꾸 들어가니까요. 이탈을 시키게 만들어 놓고, 그럼 어떻게 해? 그 다음 수는 뭐죠? 뭐예요? 그 다음 수는 상 누르는 것도 둘 수 있어요. 그렇죠? 좋아. 일단 누르기. 이게 제일 좋은 수는 아닌데, 일단은 이분이, 상대분이 이 귀상을 무지하게 차리고 싶어 하니까 이거 못 차리면 스트레스 받잖아. 그치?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주는 거지. 진출. 두 칸 들어서면 상이 죽어 있습니다. 이거 봐봐. 선수로 두어도 형태가 이렇게 된다라는, 선수로 두어도. 야, 마가차를 걸고 차가 빠지면은 포가 병타하면서 마가 또 차를 건다라는 뜻이네요. 일리 있네. 그렇다면은 일단은 말을 주세요. 선수 걸어주고 포가 병을 치면은 차가 한 칸 올라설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왼쪽 마가 걸려 있으니까. 응? 아, 이렇게까지? 진짜? 양귀상 못 차리게 해야 돼. 내가 다른 건 다 해줄 수 있는데 양귀상은 못 차리게. 양귀상 차리게 하면 안 돼. 이 상 나오면 차가 포 잡으니까 이거 귀포 오라 이거예요. 귀포. 양귀상은 안 돼. 그리고 포장. 상 나갈 자리 봉쇄해놓고 살을 내리나요? 살을 내리면 차가 포를 못 잡아. 마 있으니까 아직은 못 잡아요. 근데 궁이 올라왔죠?
아유, 장군 치고 싶은데? 장군 못 치네. 이거 어떻게 공략해야 돼? <laughs> 좋아요. 중포. 다음 수에 차를 씌웠다가 세 번째 줄 잡으면 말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에이, 아 이분 봐라. 또 양귀상을 차리려고 하시네. 살을 올리고 뭐 하프하고 양귀상 차리려고 하시는데 슬그머니? 이거? 뭐 귀상을 뭐 차려보세요 한번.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아, 기본적으로 양귀상 만나면 속으로 인사하고 둬야 돼. 인사. 이거 차가 살 수 있겠습니까? 아, 포를 뭐 이렇게 넘기어서 양포를 주고는 차를 살릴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 차는 살 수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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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잡아도 외기상도 힘들다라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근데 그래서 양귀상 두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차포대는 할 수 있죠. 이렇게까지 둔다면은 얘를 잡습니까? 얘는 안 잡죠. 포가 차를 잡으면 조립 잡을 때 병을 밀면은 이 마가 요렇게 빠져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죽어 있는 거 뭘 잡습니까? 먼저 슬그머니 밀어서 다음 수에 포가 차를 치고 상이 말을 잡겠다. 욕심 내겠다 이거예요. 먼저 잡으면 어? 뭐야? 아니 마졸대요? 이거 밀어서, 아 밀어서 차가 살 수 있네. 아 그러네. 밀고 차가 졸자음, 안 먹히네. 또 귀상 차리려고요? 이 지금 귀상 나온다라는 거죠. 안 된다니까. 아, 귀상 안 된다니까요. 못 나와요 이거. 빨리 바꾸셔야 됩니다. 아 실패. 하나 나왔어. 야, 결국은 나오셨어. 근데 지금 13점이 넘게 차이가 나고 있단 말이죠. 아 근데 왠지 진 기분이야. 아 이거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 다시 묶어줘. 일단 너 이거 묶어놓고. 상당히 아이 기분이 그래. 귀마 진출. 이제는 뭐 세워라 내오라죠. 나 이제 공격 안 해. 뭐 어떻게든 하세요. 나 공격 안 해. 국 내리고 뭐 사 닫고 천천히 갈 거예요.
닫기, 넘기. 차가말을 잡겠소. 이분이 이 수를 보시는구나. 상대분이 요걸 노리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양득해야지 딱 때리면은 포가 말을 잽싸게 치고 사과포를 잡으면 아싸 장군 한 차를 잡겠다 이런 느낌 같은데 제 생각엔 그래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까지 됐으면 상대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돼. 어? 그럼 차가 조를 잡으면 아, 조를 쓸겠다. 차가 조를 잡으면 사를 내려서, 차가 조를 잡으면 사 내려서 장군, 야 그러네. 그럼 그냥 치고 가는 거지 뭐. 지금 20점 차란 말이야. 21.5점 차기 때문에 이 차가 죽어도 응? 8점이 앞서나? 8.5점 앞서죠. 그럼 말을 잡으면 다시 13.5점. 13점 차이를 계속 유지해줘야 됩니다. 에이, 너 대차 못 피한다. 이런 의미. 가횡. 이게 대차가 되면 그냥 기권이란 말이지. 여기서 무심코 갔다가 아까처럼 상밭에 그냥 날아가기 때문에 요거 조심해야 돼요. 아, 나는 이 상밭을 못 봐서 문제야. 상밭을 못 봐. 상 나가서 양득 걸어주고. 근데 이걸 갖다 죽여도 내가 이기고 있는데? 간접적인 상밭에 차 걸기. 상대의 이게 의지를 떨어뜨리는 수로 갈게요. 이제 4포대 4포대 4포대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차가 사를 잡으면은 아싸하고 잡겠지 차로. 그러면서 아마 제가 실수한 줄 알겠죠. 그때 면폴로 오면은 결국 차포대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이게 이제 상대의 의지를 꺾는 수. 그럼 결국 차포대가 되니까 결국은 4포대가 돼. 4포대. 그럼 남은 기물이 이제 상포 3졸 가지고는 양마의 사병의 상. 아마도 기권을 하실 걸로 예상됩니다. 안 잡죠? 갈 데 없으니까. 졸이 걸렸죠? 어? 아 그러네. 이렇게 되네. 아, 이거 잡자 그냥. 아, 상이 갈 데가 없네. 아, 일리 있네. <laughs> 봐라. 기권 안 하셔? 쓸어주고.
전투 고 계속하자. 전투 고 여기 오나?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쓸네. 반대로 쓸었어. 상을 주세요. 상은 줍니다. 졸 걸기, 사졸 양빵, 포 걸어주고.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잡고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님 슈퍼채팅 6만